만약 여러분 오늘 야곱이 자, 나는 이제 앞으로 진실하게 살겠어. 그리고 형한테 가는 거예요. 정말 형이랑 나랑 3초밖에 차이 안 나잖아. 근데 장자권을 빼앗긴 난 진짜 밤잠이 안 와. 그래서 나는 어떻게든 그거 뺏으려고 그래. 아마 그날은 야곱의 제삿날이 됐을 거예요. 죄송합니다. 교회에서 제삿날이라는 말을 써서 천국 환송 예배 날이 됐을 거예요. 문제는요, 우리의 가면에 있는 것이 아닌 거예요. 자, 가면을 우리 벗고 진실하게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성경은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정직한 것은 좋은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 우리의 마음이 정상이 아니라는데 문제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것을 아세요. 그래서 우리의 인생은요, 가끔씩 내가 나 자신에 놀랄 때가 있어요. 와, 내가 이렇게 형편없는 인간이었나? 근데 하나님은요, 안 놀라세요. 심지어는요, 가면을 쓰고 있는데 내가 가면을 쓰고 있다는 것도 인식하지 못할 때 하나님은 아셨고, 그러한 하나님은 바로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복음이에요.